오히려 저는 욕실반도 만족도가 더 커요, 실무반보다. 이제 실무반에서 배웠던 거를 제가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느끼니까 거기서 이제 되게 만족도가 컸던 것 같아요. 우선 실무반이 되게 좋은 점은 기초반 말 그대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자격증을 따기 위한 과정이잖아요. 근데 이제 실무반에서 진짜 말 그대로 실무를 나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들인데, 이제 거기서 또 이제 한 가지만 하는 게 아니라 네 종류의 타일 붙이는 시공법을 배우고, 압착 시공이라든지 이제 시멘트로 떠붙이기 시공이든지 본드, 이제 또 장벽, 바닥 이렇게 네 종류가 있는데 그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여러 가지를 알고 있다 보니까. 그리고 이제 욕실반은 이제 그거를 제가 제 스스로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네. 진짜 실무반 과정을 안 거치고 욕실반을 갔으면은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시도하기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진지하게 이 타일 일을 고민하고 계신다면은 저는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 배워서 남 주는 거 아니고 자기가 배우는 건데, 그거 없이 안 배우고 나갔을 때는 오히려 더 배우고 받아들이는 시간이 더 길어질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맨 처음에 하고 싶었던 거는 저는 아트를 하고 싶었어요. 아트월을 하고 싶었어요. 거실에 막 이렇게 다 같이 해서. 근데 또 욕실 리모델링을 하고 나서 보니까 욕실 하는 것도 되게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제가 나중에 저 스스로 혼자 모든 작업을 할 수 있을 때는 다 하지 않을까. <laughs> 다 하고 싶어요. 제 능력이 되는 데까지는. 가장 큰 성과. 저는 뭐 배우는 그런 것도 있지만 일단 좋으신 선생님들을 만났다는 게 저에겐 가장 큰 성과 같은데요. 배움은 나가서도 어떻게든 배울 수 있는데 좋은 분들 만난 게 제일 큰 저에게 선물이지 않았나 싶어요. <laughs> 진심입니다. <laughs> 진짜.
달라진 거는 그래도 조금 그래도 많이는 아니지만 보는 눈이 좀 생긴 것 같아요. 옛날에는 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처음에 봤을 때는 단차 그런 것만 봤었지, 배우고 나서는 단차는 뭐 당연히 뭐 맞아야 되고 그 어떻게 이 사람이 기준을 나누고 했는지 그런 좀 보는 관점이 좀 생긴 게 또 달라진 거고, 저는 그게 또 좋은 점이라고 생각해요. 기술시험 달라진 점이 확실히 작업 많이 욕실반 하면서 되게 많은 양의 타일을 붙여보니까 그 요령 같은 게 생긴 것 같아요. 제 나름대로의 어떻게 해야겠고, 어떻게 하면 속도가 더 나오고, 어떤 게 나에게 더 편한 동선이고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아요. 타일 시공에 일단 안 다치면서 제가 소비자면 소비자거나 이제 그걸 관리하는 사람이거나 그 사람들에게 마음에 들어줘야 된다 생각해요. 저도 어디 나가서 못 배웠다 소리는 안 들을 것 같아요. 말 그대로 욕도 안 먹겠지만 <laughs>
음,
나름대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? 솔직히 뒤에 있는 것도 저희 기회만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자신감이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영업 비밀이어서 말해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일단은 어떤 자재로 시공을 하냐에 따라 다른데, 예를 들어서 뭐 압착을 시공을 할 때 그 농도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
이제 그 농도 맞추는 게 저에게 가장 편한 농도가 있어가지고 그 농도대로 제가 작업을 하는 게 저희 일의 효율이나 저희 능률 향상도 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그런 이제 자신만의 팁들은 뭐 실무반 하면서 뭐 욕실반 하면서 자신이 편한 대로 이렇게 찾아 나가면 될 것 같아요. 꼼꼼하다고 많이 들었어요, 사람들한테. 그래서 저는 그래서 기초반 할 때 되게 힘들었거든요. 이걸 제가 놓고 넘어가야 되는데 그런 게 어떻게 보면은 제 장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 저도 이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었는데 주변에서 다 말렸었거든요. 타일이 진짜 힘들다. 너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많이 힘들 거고 걱정된다라고 했는데, 솔직히 제가 아직 실전에 투입을 안 해서 저도 크게는 잘 못 느끼지만 이미 학원에 한 것만으로도 솔직히 타일이 힘든 일이다라는 거는 느끼거든요. 근데 하지만 충분히 권장해주고 싶어요. 왜냐면은 지루하지 않고 타일 일단 매일매일 환경이 새롭다 보니까 재밌고, 일단 그래가지고 타일이 권장해주고 싶어요. 제 친구들한테도.